전재수 의원이 결정적 증거를 또 오픈하며 반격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해당 건으로 왜 전재수 의원이 부산시장 선거에 날개를 달았는지 보여드립니다. 구독 한 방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전 의원은 오늘 페이스북을 통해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칠일 육백 명이 모였다는 통일교 행사날 제 지역구 모 성당 육십 주년 미사와 미사 후 기념식까지 참석했고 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 통일교 행사날은 제 고향 의령에서 벌초를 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저는 제 지역구 북구에서 일흔아홉 살까지는 형님, 누님, 여든 살부터는 큰형님, 큰누님이라 한다며 선거 때 형님, 누님들께서 선거 사무실에 오셔서 힘내라 응원한다면서 책 한 권 들고 와서 함께 사진 찍자는데 어떻게 마다할 수 있겠나고 되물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단연코 분명히 불법적인 금품 수수 등의 일은 추호도 없었음을 말씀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이렇게 통일교 측이 말한 증거들이 하나둘 사진으로 인해 무너지자 조중동도 발을 빼기 시작했는데, 특히 저는 이 와인을 마셨다는 부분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통일교는 교리에 따라 술을 자제합니다. 지인 중에 통일교 다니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술 대신 메코를 마시죠. 그런 부분에서 윤영호의 발언은 정말 단 하나도 맞는 게 없는데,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민주당입니다. 유시민 작가님 말씀처럼 요즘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엄청났던 논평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이게 사실은 통일교 문제는 우리나라만 해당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예.
통일교가 지금 전 세계로 뻗쳐 있는 상태고 특히 일본에서 사회적 문제가 된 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어, 일본에서 한 이십 년 전에 공부했는데 그때도 늘 사회 다큐멘터리에 통일교 문제가 나왔었거든요.
예. 예. 예.
그게 결국 아베 총리 테러로 이어졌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지금은 일본에서 통일교 이름도 꺼내지 못할 정도로 돼버렸어요.
예. 예.
그래서 어, 오랫동안 사회 문제가 됐고 우리도 사회 문제가 된 지 오래됐기 때문에 그런데 에, 종교 분리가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우리나라에서 정치까지 관여하려고 했다.
예. 예. 예.
그렇다면은 이게 어, 또 재단 법인으로 아마 돼 있으니까 이거는 해산해야 된다.
예.
이게 종교 탄압하고 전혀 문제가 어, 관련이 있는 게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대통령이 아마 음, 저는 적합한 판단에 제대로 언급한 것 같아요.
예. 예.
게다가 뭐 통일교하고는 조금 다릅니다만은 그 극우 개신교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목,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설교하면서 대놓고 누구 찍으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예.
잘못된 거잖아요.
자, 내란 전담 재판부. 여권 분위기 어떻습니까? 보시기에.
그러니까 너무 좀 성급하게 밀어붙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 있지 않았냐.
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초장부터 잘못했다고 보는 게 하려면 처음부터 했어야 된다.
예. 예.
음.
그런데 일 심이 다 지나가고 나서 조금 있으면은 선고인데 그때 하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은 위헌 논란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자 그럼 이 심부터 하자.
네. 네.
아마 대통령 생각도 이 심부터 하자 할 건데, 그럼 실효성이 과연 있겠느냐?
음. 네. 음.
그 이 심 내란 재판부 임명은 그럼 누가 하느냐?
네.
결국은 조희대 대법관이 하는데 그게 실효성이 있느냐?
네. 네. 네.
그래서 만일 그러면 일 심, 이 심 다른 결과 났다.
네.
삼 심은 누가 합니까? 조희대가 하자, 하자, 하자느냐.
네. 네. 음.
이게 과연 실효성이 있느냐.
음.
이런 논란까지 좀 어, 번진 상황에서 선거 앞두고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게 맞는지.
네. 네. 네.
그다음에 결국은 우리 국민들 우려하는 게 이제 내란 주범인 윤석열 전 대통령이 풀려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입니다.
한번 그런 전례가 있었기 때문에.
예. 예. 있었죠.
그래서 그거를 지금 막자고 하는, 해서 이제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드는 건데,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들게 되면 당연히 위헌 신청을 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럼 재판이 중단된다.
예.
그럼 나와야 된다, 이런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어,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그럴 경우에 못 나오게 하게 법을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러면 계속 이 법을 위해서 법을 또 만들고 저 법을 위해서 법을 또 만들고 이렇게 됐을 때 과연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겠느냐, 이런 논쟁 때문에 조금 의총에서 시끄러웠던 것 같아요.
어, 법을 법도 만들고. 네. 예. 예. 예.
근데 우리 언론에서는 어, 민주당 의원의 삼분의 이가 반대했다, 뭐 그렇게 제목을 달던데, 그렇게 쓰면은 백팔십 명 전체의 삼분의 이가 반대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 발언자 스무 명의 삼분의 이가 반대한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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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언자 수, 예. 예.
그러니까 발언하지 않는 사람들은 대부분 찬성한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민주당 전체가 반대했다고 쓰면 안 되는 거죠.
예.
네.
예.
근데 지금 음, 직위원 재판부를 믿지 못하겠다 이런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어, 윤석열을 풀어준 것도 직위원 재판부고.
예. 예.
근데 직위원 재판부에서 최고형을 선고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예.
굳이 내란 재판부 만들 필요 있을까요?
예.
<laughs> 그래서 아마 민주당은 준비는 해놓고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이심에는 내란 전담 재판부로 간다.
예. 예.
자,
직위원 재판부가 정상적인 재판 판단을 하면 뭐 그래 그럴 수도 있고.
그러면 그냥 이심 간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거, 내란 전담 재판부 이야기하고 하는 거는 조희대 못 믿겠다, 직위원 못 믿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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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사법부의 불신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대법관 회의, 회의라든가 대표법관 회의에서 그 부분을 언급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예.
그걸 안 했어요.
예.
그러니까는 국민들이 더, 네, 그러니까 우리도 이러, 이러, 이러한 잘못이 있는데, 예, 그게 좀 아쉽다.
하는 척하다 말았죠. 예. 예. 그겁니다. 제가 맨날 지적하는 게. 예.
그 사법부 불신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 사회가 지금 뭐 제대로 안 돌아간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그걸 누가 자초했느냐?
예.
법관 스스로가 자초한 거 아니냐? 그래서 그 부분에 반성이 있었어야 된다는 거죠. 아, 근데 현실적으로 방법은 없습니다.
예.
<laughs> 어떻게 합니까? 본인이 어, 이런 이런 저런 이유로 사법부 불신을 갖고 온 죄로 또 사법부 부담을 주는 게 등등 해서 그러니까 지금 일선 판사들 대여섯 명이 그런 글을 쓰긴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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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그게 이제 다 판사들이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하나의 목소리를 내기 좀 쉽지 않을 것
예. 예. 지금 어, 용산과 말입니다.
같아요. 예.
당과 어떤 속도에 대한 감정이 다릅니까? 예.
이거는 제가 뉴스 하이킥에 몇 달 전부터 나와서 끊임없이 주장했던 겁니다.
예. 예. 예.
대통령은 이런 생각이다.
예.
비서실장, 정무수석, 법무부 장관, 대통령 생각이 다르지 않다. 끊임없이 주장했는데 그거 다 캐치를 못, 못한 거예요.
예.
이제부터는 조금 그래도 부드럽게 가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전재수 의원에 대한 압수수색으로 화가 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다만 이건은 용두사미로 끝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전재수 전 장관에 대한 혐의 입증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금품수수 의혹을 제기한 윤용호의 진술이 오락가락하는 데다 사건 특성상 물증 확보가 어려워서입니다. 특히 공소시효 문제로 뇌물죄를 적용할 경우 대가성 입증이 까다롭다는 게 걸림돌입니다. 경찰 안팎에선 전 의원 사건이 의혹만 있고 실체는 규명되지 않은 채로 용두사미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벌써부터 나옵니다. 가장 큰 난관은 윤용호의 진술이 모호하다는 점입니다. 윤용호는 특검에서 이천십팔 년께 당시 전 의원에게 명품 시계와 현금 삼천만 원 정도를 작은 박스에 담아 전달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진술에 따르더라도 금품을 전달한 정확한 시기와 액수가 특정되지 않은 셈입니다. 이 때문에 각 언론마다 금품 전달 시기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 현금 액수도 삼천만 원부터 사천만 원으로 제각각입니다. 금품 수수의 경우 은밀하게 이뤄지기 때문에 공여자의 탄탄한 진술이 없이는 수사를 이어가기 어렵습니다. 사실 확인을 위한 기초적인 단서부터 벽에 부닥친 모양새입니다. 나아가 윤용호가 지난 십이일 열린 재판에서 세간에 회자되는 진술을 한 적이 없다고 태도를 돌변했는데 이 부분도 전재수 전 장관의 무죄 입증에 저는 큰 영향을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노무현 대통령의 최측근이었던 그는 시계에 대한 트라우마로 착용조차 하지 않았는데 그걸 받았을 리 없습니다. 해저터널부터 시계까지 이건 완벽한 공작이라 생각합니다. 해당 부분에 동의하신다면 소중한 언알바 후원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고정된 링크를 통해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